정부기구 2번. 21번. 국민들의 일자리와 관련된 도움을 주기 위하여 성립된 정부 부처는 무엇입니까? 고용노동부입니다. 22번. 고용노동부의 아랫기관으로 일자리를 구해주고 해결해주는 기관은 무엇입니까? 고용복지플러스센터입니다. 23번. 시나 군을 단위로 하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의 교육과 관련된 일을 맡아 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교육청입니다. 24번. 인적자원개발 및 학교 교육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교육부입니다. 25번. 대한민국의 경찰 업무를 책임지고 맡아 하는 정부 행정기관은 어디입니까? 경찰청입니다. 26번. 국방 및 안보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국방부입니다. 27번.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고 국민 모두의 인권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는 어디입니까? 법무부입니다. 28번. 서로 의견이 맞지 않아 다툼을 해결해주고 법을 어긴 사람들에게는 벌을 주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법원입니다. 29번. 우리나라의 법원은 어떻게 구분합니까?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입니다. 30번. 국가나 지방공공단체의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공무원입니다. 31번. 공무원 선발, 교육 및 행정기관 조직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행정안전부입니다. 32번. 행정부에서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나라 살림입니다. 33번. 경제정책과 예산, 세제 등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기획재정부입니다. 34번. 과학기술정책과 정보통신기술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과학기술정보통신부입니다. 35번. 통일 및 남북 대화, 교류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통일부입니다. 36번. 국가들 간의 외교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외교부입니다. 37번. 중소벤처기업을 보호하고 육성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중소벤처기업부입니다. 39번. 해양자원개발 등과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해양수산부입니다. 40번. 환경보전 및 오염방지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환경부입니다. 41번. 농산, 축산, 식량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농림축산식품부입니다. 42번. 국토개발 및 교통물류체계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국토교통부입니다. 43번. 문화예술 및 체육, 관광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문화체육관광부입니다. 44번. 여성, 가족, 아동, 청소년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여성가족부입니다. 45번. 산업, 통상, 무역, 에너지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산업통상자원부입니다. 46번. 국민보건 및 사회복지 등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보건복지부입니다. 47번. 시민들이 사회 전체의 이익을 위해 단결하고 시민들로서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 구성된 단체는 무엇입니까? 시민단체입니다. 48번. 국민의 고충 민원 처리와 부패 행위를 예방하는 업무를 수행하는 행정기관은 무엇입니까? 국민권익위원회입니다. 49번. 한국의 대통령이 머무는 곳으로 과거부터 임금이 있던 궁궐이 위치했던 곳으로 현재까지 대통령이 나라 일을 보는 곳은 어디입니까?
청와대입니다. 50번. 개인 간의 분쟁이나 갈등이 발생해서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싶지만 비용 지출이 부담스러울 때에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공익적인 기구는 어디입니까? 대한법률구조공단입니다. 51번. 여성 긴급 전화번호는 무엇입니까? 1366입니다.